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왔죠?
네.
카타르 월드컵 컨텐츠입니다.
그쵸. 월드컵 컨텐츠죠.
네, 2022년 카타르 월드컵 D조 이제 일정과 그리고 약간의 예측 좀 들어가 있는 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뭐 D조 국가에는 프랑스, 그리고 덴마크, 튀니지, 남미 대 아시아 플레이오프 국가죠.
아, 그렇죠, 그렇죠. 페루 그리고 이제 호주랑 아랍에미레이트가 이제 6월 7일에 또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페루와 올라간 팀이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이거 아마 6월 중에서 아마 한 6월 후반쯤에 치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음.
어쨌든 프랑스 전력 분석 라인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지금 2021년 10월 11일 네이션스리그 결승전 스페인전에 있는 라인업을 가지고 왔고요.
네.
일단 프랑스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은 프랑스는 좀 이제 장점과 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안 좋은 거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나라 국룰이잖아요.
네네. 좋은 거부터 말씀하세요.
왜요?
제가 진행자니까요.
싫어요.
아니, 좋은 거부터 얘기하세요.
아, 단점 먼저 얘기할게요.
아니, 안 좋은 거부터 좋은 거부터 얘기하세요.
네.
당신 잘리고 싶어?
아니, 아니 이러니까 더 싫어.
<laughs> 아니, 당신 잘리고 싶어. 좋은 거 얘기하세요.
아, 내 마음이야.
아, 알겠어. 오케이.
네, 먼저 지가 언제부터 사장이지?
직원이 사장보다 세네. <laughs> 나 사장이야.
네. 단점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지만 일단은 수비가 못하는 건 아닌데 약간 공격에 비해서 좀 불안불안하다고 느꼈고요.
네. 아, 그죠. 약간 좀 그렇죠.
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빌드업이 너무 좋아요. 장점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
그리고 수비에는 뭐 쿤테 선수, 미드는 포그바 선수, 그리고 그리즈만 선수, 이제 벤제마, 음바페 선수까지. 그리고 일단 뭐 호흡이 굉장히 좋다고 느꼈고요.
네.
그리고 음바페 선수가 특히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앞에서 물론 대충 안 찔러줘요.
네.
너무나 잘 찔러주지만 살짝 빗나가도 살짝 빠르게 나가도 음바페가 속도로 다 잡아버려요.
네. 아, 그렇죠. 이 선수 얘기가 많습니다.
와, 음,
100m 달리기 이제 그때 신기록을 세웠었던 우사인 볼트 있잖아요.
음, 음.
옛날에 무슨 어떤 경기였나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어서 제가 기억이 나는 건데 그때 속력이 우사인 볼트 100m 전력 질주 속도보다 빨랐답니다.
그쵸? 맞아요.
이 말이나 됩니까?
이게 축구 선수야, 뭐 달리기 선수야.
근데 슈팅도 잘해, 다 잘하지 않습니까?
그니까.
드리블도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 정말 만능입니다. 이 선수 이제 레알 마드리드 오면 참 기대가 되네요.
에. 그리고 일단 뭐 풀백들의 좋은 오버래핑 그리고 적극적인 수비는 조금 안 하시는 것 같다고 약간 생각이 들긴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이 그래도 엄청난 공격적인 팀이다라고 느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도 이 지금 감독이 이제 디디에 데샹 감독이죠.
응?
근데 이 감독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유럽 축구들 대부분이 수비 쪽에서부터 빌드업을 해 나가는 이런 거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또 아시아 쪽에서 그런 것도 잘하는 나라가 또 일본 그렇게 있겠죠.
1번. 네.
수비에서부터 이렇게 넘겨오는 그런 것도 굉장히 잘하지만 프랑스는 아무래도 이제 포그바나 이제 또 이제 안쪽으로 이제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리고 풀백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 에르난데스도 테오 에르난데스 선수도 있겠고요.
맞아, 맞아.
류카 에르난데스 선수도 있고 파바르 선수 아니면은 이제 쥘 쿤데 선수가 오른쪽 풀백으로 나서도 되겠고요.
그쵸. 근데 쿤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바르 선수가 있어서 센터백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많긴 하죠.
그렇죠. 근데 이제 파바르 선수랑 이제 교체를 해준다고 한다면 만약에 이제 더블 이제 만약에 두 명의 센터백으로 나온다고 한다면 바란 선수와 킴펜베 선수가 좀 더 유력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그래서 포백 사용 시에는 기용이 좀 안 될 가능성이 있기도 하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파바르 선수가 좀 체력적으로 지쳤다 이렇게 한다면 쥘 쿤데 선수 이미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 패스나 이런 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풀백으로도 충분히 기용이 가능하겠죠.
그쵸.
또 발도 빠르기 때문에.
네.
그러면 프랑스는 한 이쯤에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네.
덴마크 한번 해봅시다.
네.
지금 보시는 라인업은 이제 2020년 이제 11월 19일 네이션스 리그 B조 벨기에전 라인업을 갖고 왔습니다.
네. 일단은 뭐 라인업을 보면은 눈에 띄는 선수가 몇 명 있는데요.
네네.
뭐 슈마이켈 선수, 일단은 레스터시티의 골키퍼죠.
네. 네.
굉장히 혼자 다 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 막죠.
뭐 정말 슈퍼 세이브가 말이 안 되고요.
예. 아버지도 거의 전설이셨어요.
그쵸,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호이비에르 선수도 있고, 그리고 에릭센 선수가 눈에 또 띄죠.
그렇습니다. 에릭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안타까운 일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다시 약간 복귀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릭센이고요.
음, 요즘 너무 잘하고 있죠. 다시 토트넘 이적설도 뜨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드레스 크리스텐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음,
익숙하시죠? 첼시에서 워낙 잘해주고 있는 선수기도 하고, 하지만 이번에 바르샤로 이적한다 이런 거를 저희가 바르샤 편에 남겨드렸습니다.
음,
사실 홍보하려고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음, 음. <laughs>
예, 크리스텐센 선수 바르샤에 저희가 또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봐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사실 이 팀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좀 정리를 해보면서.
여기도 단점 먼저 말할게요. 말씀을 드릴게요. 왜요?
단점 먼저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싫어요.
아니, 사장이 부탁하잖아요.
죄송한데. 아, 근데 죄송한데 저는 그런 사장을 모신 적이 없고요. 네, 저는 개인 기업 제가 사장이고요.
아니 뭐 개인기업이요? 같이 하고 있는데 개인기업이요?
아, 그러니까 저희는 동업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당신의 하사가 아니라고요.
하사?
하사 아닌가?
네, 아니에요.
아무튼 네.
먼저 빨리 해보세요.
일단은 뭐 뒷공간을 뚫는 이제 스루 패스나 침투에 들어가는 공격수를 좀 놓치는 감이 예, 그쵸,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거 있기는 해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 일단 뭐 장점 같은 경우에는 슈마이켈이죠, 일단은.
네. 네. 아, 뭐 워낙 다 막아버리니까 너무 안전합니다.
그러 그쵸. 그리고 뭐 잘해요. 잘하시는데 일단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좀 이제 뒷공간에 좀 아쉬움이 있다. 그리고 세컨 볼이 좀 취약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약간 그 수비랑 그 미드필더 이제 같이 수비를 해줄 때 그 진짜 그 같이 공동 수비를 해주는 그 박스 안에서 공동 수비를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 코너 세트피스 말고요.
음, 음, 음,
그냥 진짜 수비 시에 이제 미드필더가 내려온 상황이면, 근데 너무 진짜 웃긴 게 같이 거의 박스 근처에서 수비를 해주는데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에 공간이 존재해서 세컨 볼이 위험해집니다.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또 게다가 이제 빠른 속도에 또 취약해요, 수비 선수들이.
아, 그렇죠. 근데 이 선수들이 느리다기보다는 사실상 너무 빠른 선수들은 사실 잡기가 힘든 건 사실이긴 하죠.
그래서 좀 많이 놓치는, 음. 아, 그건 맞죠. 네.
예.
근데 뭐 이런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조직력도 좋고, 네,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뭐 제가 아까 뭐 속도 그거 관련해서 한 가지 조금만 더 덧붙일 얘기가 있는데, 원래 진짜 똑똑한 수비라는 건 달리기 빠른 속도가 출발할 각이 보이면 본인이 더 먼저 출발해 버립니다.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몸을 아예 어깨를 집어넣어 버리면 이건 사실 파울이 아니거든요.
음, 음,
어깨를 먼저 집어넣는 건 이렇게 하면은 그냥 공을 빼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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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뒷공간 열리는 이런 것들도 그 공격수, 자기가 마킹하고 있는 공격수와의 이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해내는 거, 찝어내는 거, 이런 거 정말 실력입니다.
그쵸. 음.
뭐 어쨌든 뭐 덴마크 그리고 뭐 담스고르 선수,
아, 맞아. 여기 지금 라인업에 없는데, 일단 뭐 담스고르 선수, 돌베르 선수 이런 선수들이 있죠.
그죠? 아, 그렇죠.
담스고르 선수가 그때 유로에서 잉글랜드전이었나?
네. 아, 네네.
거기 4강전에서 프리킥 골 넣은 거, 무회전슛.
아, 무회전으로.
정말 멋있었죠?
정말 말이 안 돼.
근데 이 선수가 슈팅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볼을 또 엄청 간수를 잘해요.
예. 음.
근데 심지어 어려요.
그죠.
그래서 좀 가능성이 크죠?
그때 당시에 나이가 20살이었나 아마 그랬을 겁니다.
음, 네. 돌베르 선수도 슈팅 굉장히 잘 때려주는 선수고, 네, 그래서 되게 가능성이 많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에릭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심장 쪽의 문제, 그 되게 안타까운 사건 이후에 그 브렌트포드에 잘 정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잘 뛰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음,
다시 뭐 이제 토트넘으로의 복귀, 뭐 추진하냐 마냐 뭐 이런 얘기가 심지어 들릴 정도니까요. 근데 에릭센 선수의 이제 모습도 분명히 잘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주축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리고 뭐 브레이스웨이트 선수는 저희가 또 한 번만 더 홍보하겠습니다. 이 바르샤에서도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laughs>
이 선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바르샤 팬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만 좀 해요.
아니 홍보 좀 합시다. 잘 안 됐어요. 슬프게 나 혼자 했는데. 뭐 어쨌든 뭐 그리고 이제 뭐 튀니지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뭐 이제 튀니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포메이션은요, 2022년 3월 26일 굉장히 최근이죠. 제 생일이 이제 25일이니까 그 하루 지난 날.
음, 그쵸.
<laughs> 의미 부여 좀 하고 싶어요 저는. 그리고 월드컵 3차 예선 1차전 이제 말리전에 이제 포메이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일단은 저희가 튀니지를 공부하면서 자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아, 그렇죠. 아프리카 팀들을 공부할 때면은 매번 좀 힘든 게 그겁니다.
음. 근데 일단은 뭐 그 중에서도 저희가 본 걸 좀 찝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스피드가 정말 돋보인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아, 진짜 빠르더라고요. 그 영상만 봤을 때는.
예. 음. 그리고 일단 뭐 슈팅 또한 결정적이라고 그런 결정적인 슈팅을 잘 때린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B조에서 1위를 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어쨌든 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팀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좀 그 말리전에서 그 자책골이 없었다면은 못 올라갔겠죠.
네. 아, 그렇죠. 사실 못 올라간다기보다는 어느 국가가 올라갈지 예상이 안 되기도 했습니다.
응,
사실 저희가 뭐 영상을 많이 없기 때문에 피파에서 직접 자료 제공을 해준 거 한 영상 4개 정도밖에 못 보지 않았습니까?
응, 응, 응,
뭐 어쨌든 그렇게 영상들을 봤었을 때 일단 1차전과 2차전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영상을 더 자세히 봤었습니다.
응,
근데 그때 자세히 보시면 이게 정말 웃기게 들어갔죠.
응.
사실 상대편, 그러니까 너무 마음 아프지만 어쨌든 월드컵에 나갈 수 있냐 없냐의 싸움인 거잖아요. 어쨌든.
그니까
근데 너무 안타까웠지만 솔직히 웃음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laughs> 맞아. 저희 보고 엄청 웃겨가지고.
예, 만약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튀니지와 이제 말리 1차전을 한번 보고 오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이때 들어간 자책골이 2차전까지도 이어져서 이게 그냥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이것 때문에 끝나요.
전 살다 살다 그런 자책골 처음 봐요.
예, 득점이 두 팀 다 2차전까지 한 번도 하나도 없었는데 <laughs> 이 자책골 때문에 졌어요.
음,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데 튀니지 절대 약한 국가는 아닙니다.
맞아요.
일단 속도를 활용한다는 거는 굉장히 일단 좋다고 좋은 거죠. 당연히 스피드를 활용한 거는 이제 뒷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 롱패스가 잘만 이어진다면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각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쵸? 음, 음.
그리고 아프리카 특유의 그 슛 파워, 네.
맞아. 너무 세요. 파워풀.
이게 만약에 조금만 더 정확하게 빨려 들어간다면 유럽 국가들도 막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튀니지 정말 우습게 볼 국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잠깐만 이 얘기 한 번만 해봅시다. 우리 남미와 아시아 플레이오프 하잖아요.
네.
어디가 좀 더 유력하다고 보세요?
저는 무조건 페루죠.
아, 그렇죠. 남미 쪽이 좀 더 유리하다.
네. 일단 페루를 보면은요, 공수전환 정말 완벽하고요.
네. 아,
아, 그리고 패스가 아니고 그 수비가 너무 좋아요.
네.
일단은 뭐 침투해가는 공격수 정말 잘 맞고요.
네.
롱패스 전개도 너무 좋고, 그리고 뭐 중거리 슈팅도 간혹 잘 때리고, 저는 진짜 세다고 봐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 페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공부를 해봤잖아요.
음,
이 페루는 영상을 같이 보면서 저희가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 이 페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뒷공간을 뚫리는 거, 이것도 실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정말 감독의 전술이라고 생각해요.
음. 절대 안 뚫려. 어,
왜냐면 한 명이 뒤로 빠져있고 한 명의 수비수는 또 앞에 있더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여차하면은 이 공격수가 이 침투에 들어가기 전에 만약에 그 사람이 볼을 안 차면 옵사라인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아니라면 이 발이 먼저 닿을 것 같아. 이러면은 그냥 바로 뒤돌아서 뛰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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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전술적인 것도 정말 한몫을 했고, 그리고 선수들 자체도 이 뒷공간에 대한 개념이 정말 뛰어나다.
음. 맞아, 맞아.
역시 괜히 남미가 아니다.
음,
근데 왜 아시아가 좀 더 불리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 게 뭐였냐면, 아시아가 사실 그렇게 막 빠르다, 중거리 슈팅을 많이 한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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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수비를 뚫고 들어가기는 힘들 거거든요. 아시아가 뚫고 들어가긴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중거리 슈팅도 많이 안 하는 아시아 특성상.
음,
그러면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좀 미지수이기도 하고, 그리고 공격도 굉장히 페루가 잘하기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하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저도 남미가 좀 더 우세하다고 보고요. 뭐 어쨌든 일단 진행되는 그런 걸로 봅시다.
네.
일정 한번 봅시다. D조. 1차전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읽어주십시오. 1, 2, 3, 4전 다 읽어주세요.
네. 1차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월 22일 그리고 그 오후 4시 덴마크 대 튀니지고요.
네. 네. 저번에 PM 4시로 읽으셨죠? 네.
그리고 이제 오후 10시에 프랑스 대 플레이오프 승자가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2차전 같은 경우에는 22년 11월 26일 오후 1시 튀니지 대 플레이오프 승자, 그리고 저녁 7시 프랑스 대 덴마크 이렇게 있겠고요.
네. 네. 네.
3차전 같은 경우에는 2022년 11월 30일 오후 6시 플레이오프 승자 대 덴마크, 그리고 오후 6시 튀니지 대 프랑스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렇네요. 일단은 이거 한번 해봅시다. 저희가 저번에 예측을 계속했는데 사실상 이거는 피파 랭킹으로 올라가는 거랑 다르지 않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보이기도 했고 그런 것들이 사실 또 틀린 말은 또 아니세요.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측을 해가지고 승점으로 해보는 것보다는 우리 한번 빅매치 한번 찾아보자.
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1차전의 빅매치, 어느 팀이 빅매치가 될까요?
저는 프랑스 대 플레이오프 승자요. 왜냐면 플레이오프 승자가 일단 페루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빅매치라는 게 좀 전력 차이가 많이 안 나는 팀끼리 붙는 게 빅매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잘 짚어주시네.
근데 이제 프랑스 대 페루가 덴마크 대 튀니지보다는 전력 차이가 그래도 좀, 그러니까 전력 차이라기보다 좀 그 파워풀함이 페루도 분명히 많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봐도 약간 좀 그렇긴 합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이거는 왜 얘기를 하냐면 프랑스가 절대 강자인 건 사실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사실 프랑스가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은 진짜 없으실 거예요.
그쵸.
만약에 프랑스가 잘 못하더라도 조 2위 약간 이렇게 올라갈 것까지는 해도 프랑스가 조별에서 탈락할 것이다. 이거는 사실 예측하기 힘듭니다.
그쵸.
근데 일단 유럽 국가가 일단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남미에서 이제 페루가 올라온다는 점, 이거는 절대 무시를 못하겠죠.
음,
근데 만약에 페루가 올라오지 못하더라도 저희가 또 페루 경기를 봤었을 때 페루 굉장히 잘했잖아요.
음, 음, 음,
만약에 페루를 뚫고 호주나 아랍에미레이트가 이기고 올라간다면 페루를 뚫었기 때문에 그 전력이랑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가 돼요.
음, 음,
전력이 가다듬어졌겠죠. 그러면은 이것도 정말 크게 될 거라고 보거든요.
음,
덴마크 튀니지도 사실 정말 강력하게 불꽃 튀는 경기가 되기는 하겠지만 약간 좀 덴마크, 그러니까 튀니지가 사실, 솔직하게 말할게요.
음, 그쵸.
저는 솔직히 좀 튀니지가 이번에는 좀 여기 D조에서 좀 많이 약하지 않을까. 저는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저도요.
오히려 플레이오프 국가보다도.
음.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2차전으로 넘어갈게요.
네.
2차전은 프랑스 대 덴마크죠. 이거는 진짜, 너무나 빅매치예요.
그렇죠. 유럽 국가에서 이건 어떻게 보면은 1, 2위를 가르는 싸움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쵸.
아니면 유럽 국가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 경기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쵸.
만약에 이 1차전에서 만약에 덴마크나 프랑스가 지는 경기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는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네.
그니까요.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3차전 같은 경우에는, 네.
아니, 1단 하셨잖아요. <laughs> 1단 뭐 얘기하려고 그랬었어요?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왜 끊었어요?
<laughs>
까먹었어요.
아, 예. 뭐 어쨌든.
네, 그리고 3차전으로 넘어갈게요.
네.
3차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기는 튀니지랑 프랑스의 전력 차이가 좀 저는 심하다고 봐서, 전력 차이가 좀 심하다고 봐서 이제 플레이오프 승자 대 덴마크로 예측을 하겠습니다.
정력 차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D조 16강 뭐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뭐 어떤 경기가 재밌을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